네, 제 이름은 방하은이고요. 올해 6월에 이제 박사과정을 마치고 UNCG의 조교수로 오게 됐습니다. 초등학교 때까지 한국에 살다가 중학교 때 이제 중국으로 가족이 이제 이민을 가면서 중국에서 살고, 그리고 이제 몽골에서도 살고, 몽골에서 이제 대학교를 다녔어요. 몽골 국제대학교에서 패션 디자인을 전공을 하고, 그리고 졸업한 후에 이제 한국으로 와서 서울대학교에서 석사를 의류학과에서 마치고, 그리고 바로 이제 미국에 있는 미네소타 주립대로 박사과정을 와서 올해 6월에 이제 박사과정을 마치고 UNCG의 조교수로 오게 됐습니다. 제가 이번 학기에 가르치는 수업은 하나는 이제 3학년 수업인데 portfolio development 수업이고요. 그 수업에는 이제 23명의 학생들이 있고, 이제 3, 4학년 학생들이 졸업 이후에 자기들이 이제 job apply를 할 때 포트폴리오를 제출을 해야 되니까 이제 프로페셔널 포트폴리오를 이제 develop하는 그런 수업이고, 나머지 하나는 이제 스튜디오 수업인데 4학년들 위주의 이제 수업이고, 그 수업에서는 저희가 Lectra랑 VStitcher라는 이제 프로그램들이 있어요. 이제 Lectra는 패턴을 만드는 이제 CAD 프로그램이고요. VStitcher 같은 경우는 패턴을 만들어서 아바타에다가 3D로 이제 가상으로 이렇게 프로토타입을 해가지고 입혀보는 그런 이제 프로그램인데, 그런 프로그램들을 위주로 해서 한 학기 동안 큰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디자인 아이디어부터 시작해서 디자인을 하고, 그래서 이제 프로토타입을 만들고 실제로 옷을 만드는 과정까지 해서 쭉 이어지는 그런 스튜디오 수업, 이렇게 두 개 지금 이번 학기 가르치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학생들이 다양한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가장 큰 거는 이제 인턴십 프로그램 같은 게 있는데, 3학년에서 4학년으로 넘어가는 그 이제 여름에 이제 인턴십을 필수로 하게 되어 있는데, 그린스보로에도 다양한 이제 업체들이 있는데, 그린스보로뿐만 아니라 뉴욕이라든지 다른 주에 있는 이제 큰 회사들에서 인턴십을 경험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예를 들면 타미 힐피거도 있고, 랄프 로렌도 있고, 그다음에 마이클 코어스, 뭐 이렇게 되게 다양한 큰 브랜드들에서 인턴십 경험을 하면서 실제로 industry를 나갔을 때 어떤 것들을 하는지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는 굉장히 좋은 기회가 되고, 이게 단순히 인턴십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졸업 이후에 이 친구들이 job을 얻는 것까지 이어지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굉장히 좋은 프로그램이라고 생각하고, 또 하나는 저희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trendy한 소프트웨어들을 많이 가르치려고 노력을 해요. 왜냐면 테크놀로지가 너무 중요한 지금 위치에 있기 때문에 industry에서 그런 것들을 학생들이 많이 배우고 경험을 하고, 단순히 이거를 그냥 일회성으로 배우는 게 아니라 실제로 industry에서 어떻게 사용을 하는지, 정말로 이제 깊이 이해를 한 다음에 익숙해지고 이것을 이제 인더스트리에 나가 사용할 수 있게끔 저희가 커리큘럼을 짜서 제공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두 가지가 저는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어쨌든 언어가 저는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자기 전공 분야에 대한 지식은 사실은 학교를 들어온 이후에 충분히 디벨롭 할 수 있고, 사실 저도 학부를 들어가기 전에는 제가 패션 디자인에 대한 어떤 지식적 기반이 그렇게 탄탄하지는 않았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들어가서 제가 이 전공에 대한 어떤 이제 흥미나 열정이 생기고 나서 그것이 이제 발전을 한 거고, 이것을 하기 위해서는 어쨌든 언어가 저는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언어를 조금 잘 공부를 해서 오시면 그런 것들이 많이 이제 도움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이제 관심이 있다고 하면은 이제 UNCG 웹사이트를 들어오셔서 학교에서 어떤 수업들이 있는지 커리큘럼도 한번 보시고, 또 어떤 기회들을 내가 잡을 수 있는지 이런 것도 조금 공부를 해오시고 해서 여길 만약에 오시게 됐을 때 여기에 계신 이제 교수님들이 굉장히 많잖아요. 또 이제 대학원 학생분들이 계시거든요. 석박사생들, 그분들 중에 이제 한국 분들도 계시고, 그분들한테 많은 질문들을 하고 조언을 구해서 내가 어느 방향으로 나가는 게 좋은지 이런 것들을 많이 좀 이렇게 생각해보고 또 도전도 해보시고, 그러니까 저도 사실 인터내셔널로서 이제 미국에 와서 공부를 하고 학위를 따고 잡을 찾는 게 그렇게 쉽지만은 않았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많은 분들의 도움, 또 이제 제가 먼저 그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먼저 어프로치 해가지고 했을 때 얻어지는 기회들이 많았기 때문에 절대 불가능하지 않고 오셔서도 많은 기회들이 있을 것 같아요.